네, 우리들 각자에게는 작은 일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소망이 헛되지 않으려면 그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죠. 그 소망에 대한 믿음 또한 헛되지 않으려면 그 믿음이 하나님의 약속에 기반을 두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십일 절을 보면 소망의 풍성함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소망의 풍성함. 이렇게 언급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소망의 근거를 둔 하나님의 약속 또한 풍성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이 말씀에서 농부가 눈물을 흘리면서도 씨를 뿌릴 수 있는 이유, 그 씨가 반드시 열매를 맺을 거라는 믿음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또 그 믿음 또한 하나님의 약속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열매를 거둘 때 기쁨으로 거둘 수 있는 이유는 그 약속의 그 풍성함이 열매가 되어 나타났기 때문이죠. 결국 소망의 풍성함이란 기쁨이 있는 약속의 풍성한 열매를 뜻합니다. 이러한 소망의 풍성함에 끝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본 말씀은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첫째는 십일 절에 보면 이제 부지런함을 나타내야 합니다. 그 부지런함이란 이제 십일 절 말씀대로 게으르지 아니하고 이렇게 나오고요. 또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되리라는 믿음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 셋째는 오래 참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 소망의 풍성함이 나타나기까지 인내해야 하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풍성한 열매를 맺기까지 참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야 십이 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좀 전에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서 농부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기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농부는 하루하루 게으르지 아니하고 부지런해야 합니다. 그 곡식을 자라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지만 그 곡식을 심고 그 곡식에게 물을 주고 가꾸는 것은 농부가 해야 할 일입니다. 농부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곡식의 열매를 맺게 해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설사 그 곡식에게 줄 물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적당한 때에 늦은 비를 내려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농부는 그 곡식이 열매를 맺기까지 오래 참고 기다리죠. 그리고 인, 만약 인내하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한다면 결국 기쁨으로 단을 거두지 못하게 됩니다. 본 말씀은 이러한 사례로 아브라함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으로 부르실 때 하신 말씀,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러면서 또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아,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습니다. 그리고 언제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까? 네, 백 세가 되어서야 약속의 아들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까지 무려 이십오 년을 참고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 동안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고요, 게으르지 아니하였고 부지런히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였습니다. 그러한 아브라함은 결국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렀는데요. 그것이 바로 약속의 아들 이삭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의 후사인 이삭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하나님의 약속은 그 열매가 풍성하고 그 소망 또한 풍성함을 안겨다 주지만 그것을 얻기까지 이십오 년이라는 오랜 시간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십오 년 동안 아브라함이 참고 기다린 것도 중요한 의미를 주지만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의미를 준 것은 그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위대한 약속의 후사인 이삭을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그분의 위대한 약속과 크신 역사를 위해서 그만큼의 기도와 그만큼의 이제 간구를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바로 부지런함과 믿음과 인내의 기도를 통해서 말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삭과 같은 인물을 낳기 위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십오 년 동안의 기도를 요구하셨다는 것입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기까지 이십오 년이 아니라 몇 년 만에 이삭을 낳았다, 그렇게 됐다면 그 이삭은 성경에 나타난 이삭과 다른 이삭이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는 데 있어서도 차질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걸 아셨던 하나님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이십오 년 동안 기도하게 만드셨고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또한 약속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인내하며 기도하며 기다린 끝에 성경에 나타난 이삭과 같은 인물을 인물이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십오 년 동안의 기도와 기다림은 단지 이삭에 대해서만, 이삭 대해서만 끝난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약속과 믿음의 대를 잇게 만들었고요. 결국은 다윗을 낳고 예수님을 낳게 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지칭해서 믿음의 첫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게 된 이유는 바로 아브라함의 이십오 년 동안의 기도와 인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삭을 한번 보십시오. 그렇게 기도로 태어난 이삭. 아브라함이 번제물로 자기를 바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기가 죽, 자기가 죽게 되는 상황 가운데서도 아버지 그 아브라함에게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을 보인 이삭은 훗날 예수님의 예표가 되었습니다. 이런 이삭이 어떻게 될 수 있었습니까? 바로 이십오 년 동안의 아브라함의 기도와 기다림, 그것이 이삭을 예수님의 예표로 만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위대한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믿음의 큰 인물을 세우기 위해서 그만큼의 기도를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건 이삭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삭이 아내 리브가를 몇 세에 맞이했습니까? 나이 사십 세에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언제 아들 그 야곱과 에서를 낳았습니까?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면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시, 이삭은 이십 년 동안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이가 생긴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어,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녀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였다. 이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삭은 이렇게 이십 년 동안 아이가 생기기를 기도하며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마침내 하나님은 이십 년 만에 야곱과 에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과 같은 인물을 낳기 위해서 무려 이십 년 동안이나 이삭을 기도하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삭의 기도와 간구로 만들어진 아들입니다. 이 기도의 결실, 언제 나타났습니까? 리브가가 임신 중에 있을 때 이미 야곱이 어떤 인물이 될 것인지 나타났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야곱이 큰 민족이 될 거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임신 중에 말씀하십니다. 단지 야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삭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삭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야곱을 큰 민족으로 삼으신 것이고요. 또한 큰 민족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으로부터 큰 민족을 이루시기 위해 이삭으로 하여금 이십 년 동안 기도하며 간구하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십오 년 동안의 기도로 아들 이삭을 낳게 하시고 또 이삭으로 하여금 이십 년 동안의 기도로 야곱을 낳게 하셨던 하나님은 결국 자기 이름을 어떻게 부릅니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기까지 이르렀던 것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오랜 기도로 태어난 인물이 또 누가 있을까요? 삼손이 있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삼 절에 의하면 여호와의 사자가 말합니다. 삼손의 어머니가 본래 임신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출산하지 못했는데요. 아, 그를 향해서, 그녀를 향해서 여호와의 사자가 아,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소식을 전해줍니다. 아, 다시 설명드리면 삼손의 어머니는 자기가 본래 임신하지 못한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알려준 것이죠. 너는 본래 임신하지 못하, 못하였다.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삼손의 부모는 끊임없이 아이가 생기기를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삼손의 부모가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은 어디서 나타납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삼손의 어머니에게 찾아왔다는 것이 그것을 증명해 줍니다. 성경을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임신 소식을 알려준 사례가 흔치 않습니다. 되게 드뭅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의 사례가 있고요. 그리고 마리아의 사례가 있습니다. 사가랴, 마리아 공통점은 둘 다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건 삼손의 어머니도 마찬가지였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삼손의 아버지 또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아내가 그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본 듯하다. 아, 그러자 그 남편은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합니다. 아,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소서. 그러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하나님의 사자를 다시 보내주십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여호와의 사자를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기도하던 사람이 누가 있었습니까? 정말 큰 선지자가 아니면 할 수 없는 기도 응답을 삼손의 아버지는 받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삼손의 부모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오랜 세월 인내하며 기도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삼손과 같은 인물을 낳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삼손이 괜히 처음부터 힘이 세고 이스라엘 구원하는 인물이 우연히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삼손으로, 삼손의 부모로 하여금 오랫동안 기도하게 만드셨고 그 부모의 기도가 삼손과 같은 인물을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사사시대가 이제 끝나갑니다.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도 한 어머니 한나의 기도로 만들어진 인물입니다. 사무엘의 아버지 엘가나는 두 아내가 있었는데요. 한 사람은 한나, 또 한 사람은 브닌나였습니다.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무엘상 일 장 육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그녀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녀의 적수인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자기에겐 없는 것도 서러운데 브닌나가 한나를 격분케 합니다. 그리고 괴롭히기까지 합니다. 그것도 한두 해도 아니고 매년 그런 일을 당했다고 성경은 나옵니다. 한나는 그런 일을 당할 때마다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냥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사무엘상 일 절, 일 장 십 절을 보면 통곡하며 기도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도 보면 그녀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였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한나에게 하나님은 드디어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가정을 보면 사무엘이라는 큰 선지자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어머니 한나의 끊임없는 눈물의 기도가 사무엘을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무엘을 한나에게 주시기 위해서 브닌나로 하여금 한나를 심히 격분케 만들고 괴롭히도록 만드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나가 더욱 기도하도록 하나님은 그런 상황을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나로 하여금 눈물과 통곡의 기도를 하게 만드셨고 매년 오랜 세월 오랫동안 기도하게 만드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무엘과 같은 인물을 기도로 만드시고 기도로 낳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한나에게 브닌나 같은 대적자가 없고 그냥 순탄하게 사무엘을 낳았다면 그 사무엘은 성경에 나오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한나의 인내, 그리고 한나의 하나님을 찾는 부지런함, 그리고 한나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렀고요. 드디어 사무엘을 낳았던 것입니다. 이런 어머니 한나의 기도와 그 기도하는 자세는 아들 사무엘에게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훗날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어떻게 말합니까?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 말합니다. 어머니 한나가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던 것처럼 아들 사무엘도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 성경에 지혜로운 인물 하면 누가 떠오르십니까? 지혜하면 이제 솔로몬이 떠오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면서 하신, 하신 말씀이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다. 그리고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솔로몬이 이러한 지혜를 하나님께로부터 어떻게 받을 수 있었습니까? 어, 솔로몬이 하나님의 언약궤에 있는 성막으로 회중과 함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성막 앞에 있는 놋자, 놋제단에 천 마리의 희생을 일천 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날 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물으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어, 너는 구하라, 구하라. 어, 솔로몬이 처음부터 지혜를 구한 것이 아닙니다. 역대하 일 장 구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한 후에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러니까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먼저 붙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이고요. 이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소망의 풍성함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걸 알고 있던 솔로몬은 먼저 하나님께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상기시키셨고, 그리고 그 약속을 근거로 지혜를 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기 전에 그는 이미 지혜로운 자였습니다. 솔로몬이 지혜로운 자였기 때문에 지혜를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지혜는 이미 타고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뒷배경에는 다윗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밧세바의 몇, 몇 번째 자식이죠? 두 번째 자식입니다. 아, 밧세바의 첫 번째 자식은 누구입니까? 아, 그는 안타깝게도 태어난 지 이레 만에 죽게 됩니다.
아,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은 후에 선지자 나단으로부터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됩니다. 그때 선지자 나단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이 예언의 말씀이 있은 후에 출산된 아이는 심히 앓게 됩니다. 그러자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립니다. 아이가 죽을 거라는 예언을 들었는데도 다윗은 포기하지 않고 금식하며 이레 동안 그 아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 기도대로 아이가 죽지 않고 살아났습니까? 아닙니다. 그 아이는 이레 만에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 같았으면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고 원망을 했겠지만 다윗은 아이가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합니까? 엎드리던 몸을 일으키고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경배를 합니다. 다윗의 이런 행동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아이가 기도한 대로 살지 않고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슬퍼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다윗의 확고한 믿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을 칭찬할 수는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다윗이 이레 동안 금식하고 엎드리며 했던 기도가 헛되었다, 안타까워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다윗이 했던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비록 그 기도 응답이 죽은 아이를 위해서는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그 기도 응답이 그 다음 아이인 솔로몬을 위해서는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농부가 씨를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농부가 기도의 씨를 뿌리고 포기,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면 반드시 그 열매를 얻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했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은 아이를 위해 뿌렸던 기도의 씨가 죽지 않고 솔로몬을 통해 열매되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것이 맨 처음 어디서 증명이 되었습니까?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솔로몬이 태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이미 그를 사랑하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마치 이삭의 기도로 야곱이 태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가 큰 민족이 될 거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솔로몬은 태어났을 때부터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지혜도 받았습니다. 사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기도 전에 지혜로운 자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솔로몬이 왕이 되기도 전이었는데 이미 솔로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솔로몬은 지혜로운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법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솔로몬의 지혜 어디서 생겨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저 처음부터 솔로몬을 사랑하시고 처음부터 지혜롭게 태어나게 하신 겁니까? 아닙니다. 바로 다윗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출애굽을 한 후에 하나님의 성막을 지었습니다. 그때 성막 건축을 위해 특별히 부살렐이라는 기술자가 있었습니다. 이 부살렐은 성막 건축의 우두머리였고요. 그리고 언약궤를 비롯하여 성막의 모든 것을 관할하던 자였습니다. 이런 브살렐에 대해서 출애굽기 삼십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부분은 하나님께서 아무에게나 지혜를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지혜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리는 마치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이치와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브살렐에게 지혜를 주셔서 성막의 모든 것을 만들게 하신 것처럼 다윗이 지으려고 했던 하나님의 성전 건축에도 브살렐 같은 지혜 있는 자가 필요했습니다. 아니, 브살렐보다 더 지혜로운 자가 필요했습니다. 이런 성전 건축을 담당할 왕을 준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다윗으로 하여금 그렇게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은 솔로몬을 택하셔서 지혜를 주셨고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맡기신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어디서 일천번제를 드린지 아십니까? 바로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 위에서 드렸습니다. 이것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할 것이 무엇인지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즉, 성전 건축을 위해서 성막을 지은 브살렐보다 더 큰 지혜를 하나님께 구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크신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인물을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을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간절하면 간절할수록 하나님 나라의 인물들이 세워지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한 구원 계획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계획을 세우시면 나머지는 믿는 자들의 기도를 통해서 그 계획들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이건 기도의 사람들이 심고 물을 주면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한 과정 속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같이 소원이 더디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한나와 같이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다윗과 같이 심지어 자기 아이가 죽는 일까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욱 오래 기도하게 만드시고 더욱 간절하게 기도하게 만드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마침내 그 기도의 씨가 풍성한 열매를 맺게 만드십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소망의 풍성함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에 본문 말씀대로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확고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둘째, 하나님을 찾는 부지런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셋째, 오래 참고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것들은 위에서 언급된 인물들의 공통점입니다. 모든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게으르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 기도는 반드시 열매가 되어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기도할 수 있는 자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기도의 자리로 몰아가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한나와 다윗처럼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기도를 통해 나타납니다. 금식하도록 만드시는 주님께 감사하시고 몇 년, 몇십 년 오래도록 기도하게 만드시는 주님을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마침내 오래 참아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이미 주셨습니다. 그 기회들을 잘 깨닫고 인내하며 기도로 나아가십시오. 그리하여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시고 풍성한 열매를 얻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